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뿌잉뿌잉.
자, 오늘 제가 일하러 가는 곳은 어, 관광버스가 아니고요. 예, 렌트카 회사에 나가고 있습니다. 요즘 관광업이 비수기라 쉬는 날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다른 일을 하러 이렇게 가고 있는 중입니다. 자, 오늘 제가 운행할 차량은 버스가 아니고 예, 십오 인승 예, 밴 차량 있죠. 저도 아직 어떤 차인지는 잘 모르겠고요. 어, 렌트카 차고지에 가서 차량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탈 차량이 이 차량인 것 같습니다. 예, 현대차고요. 쏠라티입니다. 쏠라티. 자, 오늘 이 차량을 타고 어, 부산 시내에 투어를 할 예정입니다. 코스는 아직 손님을 만나봐서 정확하게 얘기를 들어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쏠라티 제가 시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ope. Nope.
어, 클러치를 밟아야지 시동이 걸리네요. 자, 추우니까 히터를 좀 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운전석 쪽이고요. 자, 여기는 뒤쪽 실내, 실내 쪽입니다. 자, 그러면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쏠라티, 어, 지금 평균 연비가 팔 점 일 킬로미터 나와 있습니다. 어, 연비가 그래도 괜찮은 것 같네요. 자, 손님 탑승 장소인 부산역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트카 기사의 하루. 예, 오전에는 태종대를 다녀왔고요. 지금 태종대 보고 예, 해운대로 넘어왔습니다. 해운대 여기가 동백섬입니다. 그 에이펙 정상회담이 열린 누리마루가 있는 동백섬. 예, 그리고 이 앞에 바닷가가 보이고요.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네요. 예, 고층 건물들이 많죠. 예, 저기가 마린시티입니다. 마린시티. 저기 요트 보십시오. 요트. 저기 광안대교가 보이고요. 경치가 좋습니다. 아, 요 골든 스위트. 예, 예전에 여기 불이 나가지고 예, 난리가 한번 났었죠. 지금은 다 복구가 된 상태고. 자, 이제 손님들 내려오면 어, 점심을 드시러 가실 거예요. 부산의 유명한 그 복국집 금수복국. 저도 같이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운대 금수복국 싸장소로 왔습니다. 예, 해운대에서 좀 유명한 식당으로 예, 알려져 있습니다. 예, 금수복국입니다. 음, 시리로 나왔고요. 예, 김이 모락모락 뚝배기에 나오는 복입니다. 복. 예, 고기는 세 덩어리 들어가 있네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고기를 초장에 찍어서, 음, 정말 맛있습니다. 국물이 정말 시원해요. 국물이 어, 차가워서 시원한 게 아니라 음, 뜨거운 걸 먹었을 때 제 입속으로 들어왔을 때 그 맛이 정말 시원하게 맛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자, 해운대 금숙 복국. 여기가 청사포, 예, 부산 해운대구에 있는 청사포에 왔습니다. 여기 식당들이 많죠. 예, 조개구이 식당들이 많이 있는 곳입니다. 저희 손님들은 조개구이를 온 게 아니라 저기 다리 보이시죠? 예, 저 다리를 관람하시기 위해 여기에 왔습니다. 분위기가 좋은 곳입니다. 어, 바다를 배경으로 이렇게 식사를 하실 수 있는 곳, 청사포. 근데 여기는 음식값이든 커피값이든 다 비쌉니다. 예, 참고하시고 방문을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여기 올라오니까 철길이 보이네요. 청사포 다릿돌 전망대입니다. 이렇게 덧신을 신고 입장을 해야 된다고 하네요. 저기는 송정, 여기는 청사포, 너머는 이제 해운대. 아, 이 지금 유리 바닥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덧신을 신는 것 같습니다. 이쪽은 유리관이고요. 철 구조물로 이렇게 바닥을 볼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저는 스케줄상 이렇게 저녁에 오게 되었는데요. 낮에 밝을 때 오시면 어, 이 철로 풍경이라든지 저 전망대라든지 예, 날이 밝을 때 오시면 잘 보일 것 같습니다. 낮에 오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청사포 다릿돌 전망대였습니다. 자, 마지막 코스로 예, 제가 여기 부산 황령산, 금련산이라고도 하고요, 황령산이라고도 합니다. 여기에 잠깐 올라왔습니다. 서울 손님들이라서 예, 좀 가볼 만한 데 없냐 얘기를 하시길래 제가 여기를 이제 추천드려서 예, 모시고 오게 되었습니다. 어, 외지 분들은 여기 잘 모르세요. 예, 부산 사시는 분들은 뭐 잘 아시겠지만 차가 있어야지 여기까지 올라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차고에 들어왔습니다. 제가 오늘 이 차고지에서 여덟 시에 출발을 했거든요. 딱 열두 시간 만에 예, 들어왔습니다. 자, 오늘 벌은 겁니다. 제가 벌은 거 십만 원. 오늘 렌트카 기사 대절비로 예, 십만 원을 벌었습니다. 열두 시간을 일하고 십만 원, 거의 뭐 최저시급이라고 봐야 되겠죠. 예, 제가 쏠라티의 기능에 대해서 예, 잠시 설명을 해 드릴게요. 쏠라티 계기판입니다. 여기는 이제 뭐 씨디나 라디오나 트는 거고, 키홀더 밑에 보면 왼쪽은 에어컨, 이거는 이제 운전석 앞쪽이 아니라 뒤쪽입니다. 요 실내, 실내 쪽을 이제 컨트롤하는 더 에어컨. 예, 운전석은 여기에 따로 있습니다. 여기에 엉따, 바람 세기 사 단계, 그리고 차가운 바람, 뜨거운 바람, 예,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스텝 보이시죠? 스텝을 누르고 뒷문을 열어, 열게 되면 네, 보여드릴게요. 지금 불이 들어와 있죠? 자, 이 버튼이 이제 문을 열어주는 잠금 해제 버튼입니다. 이렇게 눌리시면 이제 앞문, 뒷문 다 열리거든요. 자, 문을 열면 이렇게 발판이 나와 있습니다. 자, 켰다, 켰다 껐다 해볼게요. 스텝을 눌렀을 때, 예, 발판이 나오고요. 껐을 때, 예, 발판이 들어가고, 예, 저 버튼을 눌러 놓으면 이제 문을 열 때마다 이제 발판이 나오고요. 들어가고 합니다. 쏠라티 좌석은 지금 열네 개입니다. 열네 개. 운전석까지 열다섯 개. 십오 인승. 자, 지금 쏠라티 내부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뭐 버튼은 뭐 그렇게 별로 뭐 없어요. 요즘 나오는 차랑, 예, 좀 다를 게 없고요. 핸들에 이게 오토크루즈 세팅하는 거, 라디오나 티비나 뭐 이런 거 다 쓸 때, 예, 하는 버튼인 것 같고, 전화 받는 거, 끄는 거. 그리고 쏠라티는, 예, 라이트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이쪽에. 예, 외제차들 뭐 비엠더블유나 벤츠나 뭐 이런 차들이 이제 여기 있죠. 그런 것처럼 여기에서 이제 꺼주고, 예, 켜주고. 뭐 이 정도면은 뭐 별로 버튼이 그렇게 뭐 복잡하지가 않아요, 쏠라티가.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퇴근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가족에게 희망이자 사랑입니다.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